가자. 가자!
さようこそ享楽のラビリン欲の果て
돌아라! 호브! 아니다.
いざなうは
근본 메두사잖아.
むせるように甘い大敗の最果て
또 서번트인데.
例え受け入れがたい日々抱いても
세이버라고. 자, 호브 두 개는 날아갔습니다.
底を覗き見れば堕落も粗悪も知ってしまえば快楽ただ
자, 가자! 유중애미.
渦に飲ま
이뻐 보여요. 이뻐 보여요. 우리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.
れともろ国もつかない
씨. 아, 너무 이쁜데? 어림도 없지.
その身を投げて奥の奥までえぐって
서번트. 세이버. 자, <laughs> 퍼거스 형은 나가있어 뒤지기 싫으면.
もくらむ溶けるように熱い天道の果て
스위퍼는 이제 그만 보고 싶다.
あざなうは夜ごとに輝く好都合
서번트. 어세신. 금, 아, 씨. 아, 하필 또 백모네? 닥쳐, 무슨 바토리를 꺼.
の筋書きからへと口に
네모난에 뽑자. 아틀라스원이요? 아, 잠깐만, 내가 홈즈랑 인연은 많다만, 아틀라스원.
うまいも煎じ詰めれば快楽もひたすらたゆたいましょう。
따따따따따!
これもな流されてゆく因果でおしまいさらって奪って
금태! 그만! 이 새끼야. 아,
縛ってあやめて。
아트 오라. 아, 좀 빡센데? 아, 첫 번째 가챠, 샤! 돼요.
体も心もその命さ
카마 보구 1을 뽑은 사람이 있다 벌써.
くだらない
나도 뜰 거야, 나도 뜰 거라고.
それはない
아, 솔직히 복귀 유저인데 복귀 유저 보상 있어야 되지 않을까, 얘들아? 아, 복귀 유저 빨리 보상 줘요.
混乱
어서! 어서!
無限に弾かれて不埒も
이게 아닌데.
とろけるような快楽ほらただれた色にまみれて
보자. 또 서번트인데. 왜 금태가 하나도 없어? 아, 60돌째인데 금태가 하나도 없어?
禁断の扉で囲ってしまいたい。これが熱き夢だって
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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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! 백모 그만 나와! 아, 씨, 아, 씨. 인생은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돌아갑니다. 아, 야! 아니, 아, 머리가 아파. 야, 잠깐만, 오늘 강화도 터졌는데 이거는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니, 아, 씨. 아, 사랑을 모르는 게 아니라 못 해본 거야. 닥쳐. 아오! 저 카마 주면 안 될까? 이제 슬슬 카마 나올 때 됐는데. 그아, 제발, 제발 카마요. 제발 카마. 아, 씨, 내 마지막인데. 아, 이거는 두 번 남았구나. 제발. 카마님, 카마님, 나와주세요. 카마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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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나와주세요. 카마님. 나와, 나와라. 제발 복귀했는데, 뭔가 보상이라도 떨어지지 않을까, 얘들아. 빨리, 빨리, 카마님. 아, 근데 인연 예장 이제 나왔어. 60돌 쓸 동안. 미친 인간들아. 이제, 아, 잠깐만, 이제 나올 거야, 그러면. 이제 금태 나올 때가 됐어. 맞지? 내 말 맞지? 맞지, 맞지? 카마 나, 와! 와! 털보짜! 카마도 같이 나오면 좋고.
제발. 테스터 말고, 씨. 카마님! 제발! 카마님. 저희 칼데아에, 이 빈약한 칼데아에, 저에게 구원의 손길을, 아니, 이 새끼는 왜 지금 나와요? 어락쇼? 내가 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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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마. 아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머리가 어지러네. 저 두 개가 왜 같이 나오냐? 잠깐만, 카마. 카마사마. 아니, 버서커 말고, 씨. 카마, 카마. 제발, 카마님, 저희 칼데아에 강림해 주십시오. 카마님. 아, 랜서요? 동창, 아, 씨. 로물루스 이제 그만 보고 싶다고. GRAND 랜서 뽑을 때 너무 많이 봤다고. 돌아라! 금태 돌아라고, 금태! 어세신! 어세신! 아! 올해도 좋다! 예! <laughs> 나이스! 아, 지겼다. 우와.
ここにお邪魔する予定なんてなかったんですけど、諸事情ありまして。私はカーマ、愛の神です。でも、私に恋愛相談とかはしない方がいいと思いますよ。
야따! 아, 이거 아니지. 매! <laughs> 아, 매도 안 되는데? 이제 둘 다 안 되네. 호도 안 되고 매도 안 되네, 이제. 네, 여러분들 간절히 바라면 온우주가 나서가지고 카마를 강림시켜줍니다. 아, 지렸다. 볼까?
いや。
아니, 잠깐만, 난 뉴비 계정이야? <laughs> 한그오 뉴비 등장! 한그오 뉴비 등장. 아니, 잠깐만, 뉴비 계정이잖아? 아니, 잠깐만, 이거, 300 넘게 박았다는 계정이 생각이 안 드는걸? 아니, 뉴비 계정 아니냐? <laughs> 아, 복구.
즐거우셨습니까? 더 많은 재미를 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자유사항입니다. 재밌게 즐기셨으면 감사합니다. 이상 장난의 신 로키였습니다.